원스휴먼.
Once you
Hello.
아.
안녕.
안녕, 반가워.
반갑.
안녕, 반가워. 나는 은혜.
반갑진우, 반갑 김뿡.
그러면은 여러분 오늘 광고는 원스 휴먼이고요. 함께 하시는 멤버로 이제 금사향님과 김뿡님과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세 명이서 오늘 원스 휴먼의 새롭게 업데이트된 무한한 꿈 업데이트를 한번 즐겨볼 예정입니다.
와.
그래서 이제 준비됐으면은 저희 오늘 함께 할 이제 신규 업데이트 피브이 영상을 한번 볼까 하는데 다들 두 분 준비되셨나요?
네.
네.
어우, 좋고요.
Mother will welcome her children home
엄마.
번역 부탁드립니다.
with open arms.
에이아이 진우씨.
아니 뭐 이 정도면 다 알아듣잖아요. 요즘 시청자분들 평균이 높아요.
We meet again, metahuman.
똑똑하다잉. 보시면 알겠지만 주인공도 로제타 복장을 입고 있습니다. 연구실 복장.
우리가 신인류가 되려고 했던 거지. 된, 음.
그치 그치.
재물이었죠?
인체 실험의 대상이었지.
와우.
오.
We meet again, metahuman. Once more, sweet dreams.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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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야, 많이 바뀌었다.
자, 단순 업데이트가 아닌 이제 새롭게 이제 시나리오 모드가 또 업데이트 된 거고요. 이제 이번에 그 업데이트 되면서 그 새롭게 그 추가된 직업 시스템이 좀 생겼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게 겹 그 세 가지 마침 딱 세 가지 직업이라서 겹치지 않게 직업을 좀 각자 정해왔는데 직업이 총 세 가지로 셰프, 정원사, 조련사 이렇게 직업이 나뉘게 됩니다.
셰프는 요리가 제작 가능한데 그 각자 다른 효과를 지닌 창의적인 요리래요.
자, 네.
어떤 요리가 있는지 이따가 만들어 먹으면 될 것 같고요.
정원사, 식물과 동물을 접목시켜 다양한 생산과 채집이 가능한 직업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저는 조련사를 선택했거든요. 동물 동물 파트너에게 전투랑 채집, 발굴 등의 명령을 가능한 직업이에요. 아무래도 제가 이 동물이다 보니까 음, 곰, 곰, 막 어?
동물 친구.
멧돼지, 늑대 이런 좀 부려가지고 제가 한번 싸움 이겨보겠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조금 해야 되니까 이거 좀 하고 있으면은 은혜가 빨리빨리 해가지고 우리를 버스 태워줄 거라고 난 믿고 있어.
맞아요. 왜? 나도 오랜만에 하는 거라 기억이 잘 안 나는
진우 형,
어?
걸.
나 배고파.
그 보급 물품이나 보면은 그 사 번부터 영 번까지 퀵슬롯 있잖아. 거기에 뭐 통조림 같은 거 있잖아. 난 사 번에 통조림 있는데.
통, 통조림 햄.
어, 그거 먹으면 배고픔
맞아. 그거
아, 형, 짜
된다.
먹으면 돼.
빨아줘.
아니 물에 씻고 줘야 되는구나. 근데 짠 게 맛있는 건데 원래. 재빠르게 도주하기. 와, 나 씨 거대 모기한테 죽을 뻔했네. 어.
아싸, 나 곰. 나 곰을 얻었어, 곰.
살다 살다.
어?
이, 이 조련사라서 처음에 곰을 한 마리 선택할 수 있어.
곰?
동물. 자, 나와라.
허 뭐야? <laughs>
<laughs> 어, 뭐 물 마셔.
어머, 물도 마셔?
아니 잠깐만.
대박.
곰 존나 세게 생겼는데? 아니 이거 초보자가 다루기에는 너무 강력해 보이는 소환수 아니냐?
걔 데리고 가보자.
아니 그냥 강력한 게 아니라 개쎄 보이네 저거.
내 친구의 닉네임 떠있잖아.
음.
그 우클릭하고 친구 권한 있거든?
음.
글씨? 그거 누르면 펼쳐지는데 그거 다시 사용 허용으로 바꿔주면 돼.
시설 사용. 이렇게 하면 되나? 됐다.
미안해, 형. 형 좋은지 내가 보는 거야. 혹시 몰라니까, 형. 형, 이게, 형, 이게 허리가, 형, 이게 별로, 별론데?
아니 왜 내 침대에
어?
아니 왜 내 침대에 기미상궁이 있냐 이거?
형, 이거 별론데, 형, 이거 지금? 느낌이 좀 안 좋아.
어어. 아, 여기서
성윤이 풀피 채우겠다 이러다.
풀피 채울 때까지 안 일어나겠는데? 오잉?
왜 은혜야?
티비가 막 따라다니네?
쟤는 면역이더라.
발걸, 뭐야, 이거 발걸음 같은 게 보인다.
어, 이 발자국 뭐야? 두
그니까 나
어? 어
명?
따라가는 중.
이거 따라가봐 따라가봐. Q. 딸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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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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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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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얘가 얘가 숨어서 도망다니고 있던 거네.
여기서 나와.
아니, 나 이 곰을 좀 잘 부리고 싶은데. 헤이, 아이보.
야 뭐냐 저거? 개멋있네.
아니, 아이보, 너, 너랑 어떻게 해야지 내가 친해질 수 있을까?
저렇게 이쁘게 지어놓은 집 레이드하는 게 진짜 개맛돌인데.
어씨 깜짝이야.
어, 형, 내 친구.
아니야 나 유황 캐고 있는데 갑자기 얼굴 들이밀어서 개 깜짝 놀랐는데 몬스터인 줄 알았네 씨. 어? 왜 인베되냐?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이 사람들이 우리를 우리랑 함께 이제 어? 얕은 잠을 깨러 갈 사람들인 거지.
얕은 잠 깨기 위해서 저 정도의 인원이 모이는 게 맞나 근데? 잠깐만 존나 버텨.
오, 사, 삼, 이, 일.
삼, 이, 일, 시작!
오.
얕게 잡는 자가 아 얘야?
이거야? 이거야?
얘가 얕게 잡는데요? 되게 적히긴 한다.
나 데미지 일 들어가는데?
이거네.
어 백팔십, 어 내 데미지 아닌 것 같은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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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많이, 나, 나 많이 들어가, 데미지.
아 내 데미지였다.
오!
뭐야?
뭐야? 아니.
오! Nightmare 소멸.
나이스 우리 팀.
예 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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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 나 이거 깊은 어.
그럼 이제 깊은 잠도 go?
어 깊은 잠 한번 해보자 이거.
가야지.
아이씨 근처잖아 어차피.
어, 여러분들 가시죠.
응, 맞아.
깊은 잠 하러.
사용 됐다.
오!
꿈의 영역 제거. 십일 분 동안 보라색 영역에서 creature를 처치해서 진행 속도를 향상시키래.
꿈의 영역 제거?
나와라,
와,
와 이게
곰!
데미지 겁나 안 들어간다.
디펜스구나. 야 근데 우리 데미지 개약해. 아 이래가지고 그 친구들 말고 그 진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랑 협동할 수 있다는 게 딱 이, 이게 맞나 보다. 이거 내부 구조에서 계단 그냥 쭉 쌓아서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어, 나이스 잡았다.
어 잡았네.
깨어났어. 깊이 잠든 자.
어디 끼워놨지?
어디?
여기 바로 아래에.
원래 있던 데로 가면 있어?
어, 원래 스폰.
어어어어어, 맞아 맞아. 아, 얘구나.
오! 어, 뭐야?
이 키퍼 잡는 거야?
나와라, 곰.
동물 파트너가 부름에 응답하지 않았대. <laughs> 어, 면역이다.
야 얘 신호등 대가리네.
오, 뭐야!
응?
어, 어, 뭐야? 어, 우리 멈췄어. 어, 에,
어어어어어어!
아!
스탑 뭐야?
살려주세요.
얼음땡, 얼음땡, 땡땡!
땡. 아, 휴.
어 움직인다. 아 연출 지리인데 이거?
다시. 초록, 초록불.
초록불에 딜이 많이 들어간다.
아, 그렇네. 불이 들어오는구나, 머리에. 어, 뭐 날려요.
어?
지금이에요! 다 쏴요!
다, 다 때려봐. 아, 노란불, 노란불.
빨간, 빨간 불, 빨간 불.
빨간불 빨간불
잠깐만.
노란불, 노란불.
빨간불 빨간불. 도망갔다 와야지.
빨간불. 아,
아, 빨간 불에는
아 아.
빨간불일 때 딱 멈춰야 되네.
움직이지, 움직이지 말라. 자, 내가, 나, 내, 내 곰이 싸우고, 내 곰 싸우고 있음.
아.
곰은 신호등 모르긴 하지.
다시 초록불로 바꿔.
초록불, 지금!
됐다.
바뀌었다, 바뀌었다.
No!
죽어.
나이스.
나이스.
악몽 소멸. 어, 아 여기도 정화됐네.
너무하네.
음, 여기도 그거 지역 사라졌다. 꿈 지역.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 저런 악몽 지역이나 이런데 정화하면서 하는 건가 보다, 시나리오 자체가.
어.
아우, 도와주신 여러분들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정말 컨.
여러분들 덕분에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아무 일 없이 안전하게 이제 악몽들을 처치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 업데이트 기념해가지고 보상이랑 이제 뭐 스킨 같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데, 뭐 십일 연차 스킨 뽑기권과 사십 연차 장비 뽑기권을 무료 지급하고 있고, 이벤트 참여 시 한정 스킨을 무료 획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스-, 피브이피 스핀오프인 레이드 존이 출시 예정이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무료 게임이라서 바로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플레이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 모두 이제 도와주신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자, 원스휴먼 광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고마워요.
안녕.
고마워요. 안녕.